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팔월 사 주차 에픽세븐 패치 노트 리뷰인데요. 일단 이번 주는 서버를 닫고 패치하는 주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내용들이 좀 있는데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번 주 패치 노트는 에픽세븐 이 주년하고 관계가 있는 주예요. 에픽세븐 이 주년이 팔월 삼십 날입니다. 앞으로 지금 영상 찍는 기준에서 사 일 정도 남은 상황인데요. 그거랑 지금 겹쳐가지고 이벤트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것도 주의 깊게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내용입니다. 에픽 패스. 이거 내용이 유출됐었는데요. 유나 스킨입니다. 에픽 패스 이천이십 년 파티 시즌 해가지고 이 주년 행사를 가리키고 있어요. 에픽세븐 이 주년을 맞이하여 화려하게 열리는 파티에서 영웅 유나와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면서 스킨과 뭐 테두리 보상까지. 에픽 패스는 뭐 다들 아시죠? 근데 유나 스킨이, 어, 잘 나왔어요. 나름. 안경 좀 빼주세요 라는 그런 요청들이 많았었는데 나왔죠? 안경 빼고. 근데 이런 얘기들이 많아요. 저거 쓰지도 않은 영웅인데 스킨 나와서 뭐하냐고. 근데 영웅의 성능으로서 보는 스킨이 아니라 유나는 에픽세븐의 약간 대표적인 영웅이에요. 대표적인. 그래서 성능을 떠나서 그냥 이 주년 행사라서 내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 에픽세븐의 대표 여-, 마스코트 같은 영웅입니다, 유나는. 성능을 떠나서 그냥 보여주기 식으로 스킨을 내준 거예요. 그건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약간 에픽세븐은 기념적인 날이라서 그래서 그냥 유나 스킨이 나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유나 전직 나오면은 뭐 그때는 <clears throat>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자, 에픽패스 내용은 여기 보시다시피 꼭 받으셔야 되는 겁니다. 자, 에픽패스. 물론 기존에 에픽패스 하셨던 분들은 에픽패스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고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설명하고 갑니다. 일단 에픽패스는요, 이 구백 개 하늘석을 쓰시면은 구백 하늘석으로 쓰시면은 에픽패스를 구매가 가능합니다. 프리미엄 패스로. 일반 패스랑은 달라요. 일반 패스는 그냥 목표만 달성하면 주는 거고, 프리미엄 패스는 하늘석 구백 개를 쓰셔야 됩니다. 구백 개를. 그럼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어, 뭐야, 하늘석 구백 개나 들어가는데 아까운 거 아니야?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 구백 하늘석 이상의, 이거 넘사벽이에요. 거의 세 배, 네 배 그 이상의 효율이 나오기 때문에 에픽 패스는 무조건 구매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선택권이 있습니다. 천팔백 개. 천팔백 개는 뭐가 추가되어 있냐면 스킨을 구백 하늘석에 판매를 하는 거예요.
천팔백은. 그러니까 나는 보상만 원하고 난 스킨 필요 없어. 이 영웅은 안 써. 그랬을 경우에는 앞에 있는 구백 하늘석 에픽 패스만 구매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는 스킨 필요 없으니까 이것만 구매하시면 되고요. 어, 나는 스킨도 필요하고 에픽 패스도 할 거야. 그럼 천팔백짜리를 사시면 됩니다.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어, 나 안 살 거야 했다가 구백 하늘석으로 에픽 패스를 샀어. 에픽 패스 샀어. 근데 어, 나중에 보니까 어, 나 스킨 사도 될 것 같아. 그러면 나중에 사시면 돼요. 근데 그때 사실 때는 천팔백을 주는 게 아니라 구백 하늘석만 추가적으로 내시면은 스킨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 이건 최초 구매 가격인 거고요. 여러분들이 에픽 패스, 그러니까 프리미엄 패스를 사고 나서 도중에 스킨을 구매하게 되면은 천팔백이 아니라 구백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에픽 패스는 이렇게 참고하시고 어떤 보상들이 들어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참, 그리고 에픽 패스에서 스킨을 못 사더라도 나중에 스킨 상점에 나옵니다. 나와요. 근데 스킨 상점에서 사는 건 좀 더 비싸고요. 차라리 앱, 만약에 스킨 조금이라도 생각이 있으시면은 에픽 패스에 들어가 있을 때 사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 프리미엄 보상만 보겠습니다. 뭐라고라 한 개 주고요. 왜냐면 무료래, 무료 보상은 다 받을 수 있는 거고요. 프리미엄 보상은 여러분들이 하늘석을 써야지만 받을 수 있는 보상입니다. 뭐라고라, 무기 쭉쭉쭉 넘겨서 어, 금송석 똑같네. 항상 하던 거랑 똑같네요. 여전히 뭐라고라 한 개. 근데 이게 여기서 또 요즘 이거에 대해서 또 실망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 뭐야, 이 주년 에픽 패스인데 보상이 똑같다고? 실화야? 하면서 그렇게 지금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솔직히 이해는 갑니다. 이해는 갑니다. 이 주년 기념 에픽 패스인데 똑같아요. 똑같아. 야, 근데 이건 조금만 신경 쓰지 그랬지. 신경 쓰면 참 좋았을 텐데. 아, 좀 아쉽네. 되게 섭섭합니다. 예, 많은 분들이 에픽세븐 매운맛 제대로 보시죠. 그러니까 이 주년이라서 조금 더 주지 않을까 했는데 결국엔 똑같아요. 지금 그래서 많은 분들 스토리 패스, 그러니까 스토리 패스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에픽 패스랑 약간 비슷한데 구성이 완전 달라요. 완전. 그러니까 에픽 패스 같은 경우에는 약간 뭐랄까 뭐 금송석이라든지 이런 보상들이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스토리 패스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역대급 말도 안 되는 보상들이 들어가 있던 약간 그런 패스였거든요. 그거를 지금 모든 분들이 다시 외치고 있습니다. 스토리 패스 좀 제발 해달라고. 진짜 좋았어요, 그건. 어, 제 전 영상에서 예, 예전에 이제 스토리 패스를 또 다룬 영상도 있기 때문에 스토리 패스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유나 스킨 요렇게 생겼네요. 음, 약간, 약간 타마린느랑 같이 나오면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확실히 안경 벗으니까 훨씬, 아, 물론 이건 취향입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안경에 또 열광하신 분들 있잖아요. 어, 취저입니다, 취저. 개인의 취향을 항상 존중합니다. 일단 저의 취향으로서는 안경 없는 게 취향이었기 때문에 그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유나. 근데 이쁘게 나온 것 같은데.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그 다음 이거 새로운 영웅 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얼마 전에 프리뷰 영상 올려놨었죠, 여러분들. 프리뷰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솔직히 슈를 뽑냐 안 뽑냐 얘기가 계속 나와요. 슈 이거는 지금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지금은 못 알려드려요. 이거는 언제 결정되냐면 일단 에픽세븐 이 주년 행사 끝나고 끝나고 다음 패치 노트까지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다음 패치 노트에 신규 영웅이 들어가, 들어가 있을 수도 있어요. 어차피 슈는 다음 주 수요일까지 뽑기가 가능합니다. 다음 주 수요일날까지 기다리시길 바랄게요. 특히 에린이분들은 다음 주 수요일날 뭐 영웅이 나오냐 안 나오냐 그런 것도 확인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한정 나오냐 안 나오냐 얘기가 많았었잖아요, 이 주년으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급하게 뽑지 마세요. 급하게 뽑지 마시고 다음 주 수요일 패치 노트 리뷰 뜰 때까지 기다려 주시고 그때 뽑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슈가 안 좋은 영웅은 아니에요. 프리뷰에서 제가 다뤘다시피 안 좋은 영웅은 아닙니다. 하지만 에린이 분들이 쓸만한 영웅은 아니에요. 피브이피 영웅입니다. 피브이피. 피브이피예요. 네, 맞박이 너무 번들. <clears throat> 어, 좀 약간 번쩍번쩍 거리는 영웅이긴 한데 어, 누구가 좀 생각나긴 하지만 아무튼 슈의 내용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요. 일단 뽑냐 안 뽑냐에 대해서는 급하게 뽑지 마시고 다음 주 수요일까지 기다리시라 라고 일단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쭉쭉 내려갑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슈는 제가 저번 주에 프리뷰 영상 올려놨습니다. 궁금하시면 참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나쁜 영웅은 아니에요. 진짜 좋아요. 성능적으로는 진짜 괜찮습니다. 출팀만 봤을 때는. 대신에 이 스노우 크리스탈이랑 아티도 같이 나오긴 하는데 얘는 좀 애매하고요. 자, 이 주년 기념 서브 스토리가 생겼습니다. 기간은 구월 십일까지고요.
자, 이 주년 서브 스토리가 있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보상이잖아요. 보상. 목걸이랑 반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목걸이 반지. 목걸이 반지에 금속성에 머라고라 한 개. 한 개겠지 뭐. <laughs> 근데 일단은 물론 뭐 머라고라랑 금속성도 중요하지만 반지랑 목걸이가 이거 딱 봐도 약간 딜적인 목걸이 반지 같지 않나요? 보겠습니다. 아, 나와, 나와 있진 않네. 칠십팔 레벨 전설이고요. 파멸 세트면 진짜 대박이고, 파멸이면 진짜 대박이고요. 일단 이거는 내일, 내일 열리고 나서, 그러니까 내가 내일 뭐 서버 점검을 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내일 열두 시부터 열립니다. 열두 시부터. 내일 열두 시부터 열리게 되면은 그때 바로 확인이 가능할 것 같네요. 많은 분들이 바라고 있는 건 파멸 세트가 나오길 바라고 있습니다. 다음 이거 앨범 채우는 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그냥 거의 서비스, 제 말 그대로 서비스 스토리죠. 서비스 스토리. 서브 스토리가 아니라 서비스 스토리. 보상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은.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주년이 일 주로 끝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상황 봐서는 이 주년 행사를 조금 길게 하지 않을까. 한 이 주는 할 것 같은데 이 주에서 한 삼 주 사이 그렇게 좀 끌고 갈 것 같아요. 자, 많은 분들이 일, 이 주년 행사인데 와, 이벤트 이게 다야? 보상 이게 다야? 뭐 아무것도 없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아직 이 주년이 시작이 안 됐어요. 시작이 아직 되지 않은 상황이고요. 정말 자세한 정보들은 에픽세븐 이 주년 행사 끝나고 나서 혹은 행사 중에 그때 공개가 좀 더 되겠죠. 에픽세븐 이 주년은 팔월 삼십일입니다. 삼십. 아직까지 사 일 남았어요. 자, 그 다음 내용입니다. 그 다음 내용입니다. 자, 이게 진짜 많은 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에린이 분들 특히 제 패치 노트 리뷰를 항상 보라고 말씀드리는 게 영웅들 뽑냐 안 뽑냐 그런 내용들부터 해서 이 지식의 가루가 들어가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런 것 때문에 꼭 보시라는 건데, 자, 이번 지식가루 라인업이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들. 단지 누가 꼭 사라고, 단지를 꼭 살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라인업이 빵빵할 때는 단지 살 여유 따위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명심하세요. 단지는 무조건 사는 게 아니에요. 항상 제가 방송에서 언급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단지는 무조건 사는 게 아니라 여유가 있으면 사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해서 지식가루 라인업이 빵빵하면요, 단지를 살 여유가 없어요.
자, 그래서 유베리우스의 어금니. 유베리우스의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고강화가 되신 분들, 백, 이제 백 퍼센트 못 채우신 분들, 그런 분들이 사시면 되고요. 근데 여러분들 보셔야 되는 건 얘, 얘가 아니라 이거예요, 이거. 보검. 어금니는 추천 안 드립니다. 어금니는 예를 들어서 한 개 돌파가 한, 한 개 돌파가 한 구십 퍼센트, 한 뭐 팔십오 퍼센트 높은 한 개 돌파가 돼 있는 분들만 유베리우스 어금니를 좀 선택해 볼 만 하고요. 저 같은 경우. 저 같은 경우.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유베리우스 어금니가 아니에요. 아, 참고로 유베리우스 어금니를 없으신 분들은 그냥 걸으시면 됩니다. 없으시면 그냥 걸으시면 돼요. 자, 보검이 들어가 있어요. 보검. 보검 무슨 아티입니까? 기사 최고의 아티죠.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아티가 몇 개씩 필요한지 그거에 대한 영상을 올린 거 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보검도 많이 가지고 있을수록 좋은 아티입니다. 그리고 보검 같은 경우에는 한 파티의 기사를 두 개 이상 쓸 수도 있기 때문에 한 개만 가지고 계시면 안 되고요. 최소 두 개에서 세 개 이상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세 개는 준비하세요. 두세 개 준비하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한 개 돌파를 하시는 거예요. 보검 같은 경우에는 한도를 안 했을 때 십오 퍼센트, 한도를 했을 때 이십 퍼센트입니다. 보시죠 한번. 그리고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요. 어, 나 찰 수 없는데 보검 필요 없지 않아요? 아니요. 보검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은 기사들이 씁니다. 보시면 십오 강이 십오 퍼센트고요. 맥스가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십오 강 정도만 해서 양산시킨 다음에 최대한 많이 쓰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래서 세 개 이상 있을 때 그때부터 이제 한 개 돌파를 하시면 됩니다. 대표적으로 제가 그렇게 쓰고 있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대표적이 아니죠. 일단 제가 그렇게 쓰고 있으니까 그렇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무작정 하나의 한 개 돌파를 하시기보다는 보검 같은 경우는 여러 군데에서 활용되는 경우가 있어요. 두 개 이상 들어갈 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보검을 무조건 한도를 하시기보다는 적당히 일단은 한 세 개에서 두 개 정도 준비해 두시고 그리고 나서 한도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저도 세 개예요. 세 개고 한돌은 하나만 지금 되어 있죠. 잘 쓰고 있습니다. 보검 없으신 분들은 못해도 무조건 하나는 구매하세요. 하나는. 오성은 웬만하면 갈지 마세요. 오성은 웬만하면 갈지 마세요.
아니요, 철선도 갈지 마세요. 자, 그 다음 내용입니다. 보랏빛 탈리스만. 이거는 조금, 아, 요거는 좀 애매하죠. 보랏빛 탈리스만 좀 애매해요. 일단 쓰는 영웅들이 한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랏빛 탈리스만을 쓰기보다는 요즘 뭐 교월을 쓰신 분들도 많고, 보랏빛 탈리스만 쓰기 위한 조건을 만들기도 좀 어렵고요. 솔직히 보랏빛 탈리스만은 요즘 잠비, 잠비를 쓰시는 분들 아닌 이상은 웬만해서는 안 쓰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제 이제 잔여 비올레토 말고 그냥 비올레토가 쓰기도 했었지만, 차라리 한 번에 들어오는 데미지를 최대한 회피를 높여서 최소화시키기 위해서는 탈리스만보다는 교월이 훨씬 낫다는 평가들이 더 많았죠. 그래서 탈리스만 같은 경우에는 진짜 내가 뭐 잠비를 위해서 쓴다 그런 게 아닌 이상은 굳이 무리해서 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거의 쓰는 영웅들 한정되어 있어요, 탈리스만은. 일단 에린이 분들은 탈리스만은 그냥 손도 대지 마세요. 어, 탈리스만은 그냥 넘기시면 되고요. 보검을 보세요. 일단 뭐, 무조건 보검을. 보검 무조건 챙기셔야 됩니다, 이번에. 이번에 안 챙기시면은 진짜 오래 기다리셔야 될 거예요. 그 다음 내용, 첼레. 첼레. 요즘 좀비 덱에서 좀 뜨고 있죠. 첼레도. 첼레 같은 경우에 없으면 하나 정도만 있으면 좋아요. 하나. 하나. 그 이상은 진짜 극투자 하시는 분들 아닌 이상은 그렇게 많이 필요 없습니다. 첼레는 진짜 없으면 꼬아요. 없으면 꼽기 때문에 무조건 하나는 가져갑니다. 최소 못해, 못해도 무조건 하나는 가져갑니다. 요즘 대세가 뭡니까? 힐러, 정령사들 반격 세팅을 많이 하잖아요. 특히 뭐 엘레나라든지. 근데 엘레나가 첼레 없이 쓰면은 뭔가 좀, 그러니까 마지라를 일부러 쓰시는 분들이 있지만 첼레 같은 경우에는 반격을 하면서 피를 계속해서 채우기 때문에 자, 좀비 덱에서 쓰실 때 굉장히 또 메리트가 있고요. 첼레는 못해도 무조건 하나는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아니요, 첼레도 갈지 마세요. 첼레도 진짜 좋은 아트입니다. 자, 이렇게 첼레까지 말씀드렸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번에 챙겨야 되는 건 보검이랑 첼레입니다. 보검이랑 첼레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내용. 사성도, 어, 이거 들어가 있네요. 세풀크룸. 세풀크룸, 아우리우스. 어, 이건 일단 버리고요. 진짜 좋은 아티가 세 개가 들어가 있네요. 아, 두 개가 들어가 있네요.
세플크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사, 대퍼 요즘 많이 쓰시죠? 대퍼탱이라든지 아니 뭐 전사탱이라든지 쓰실 때 참 좋은 아티이기 때문에 없으신 분들은 하나쯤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세플. 아우리우스. 설마 이거 아직도 없는 분 없으시겠죠? 만약 하나도 없다. 하나도 없으면 진짜 그냥 일 순위입니다. 여기 있는 아티들 통틀어서 그냥 일 순위입니다. 아우리스, 아우리우스는. 근데 없, 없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혹시나 아직도 없다는 건 진짜 운이 없다는 소리니까 이번 기회에 장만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바테스의 수정구나 사셰. 사셰도 막 엄청난 필수까지는 아니에요. 하다 보면 생기는 아트기도 하고 하나만 있어도 되는 아트기도 하고, 물론 사셰를 이용해서 뭐 아레나에 쓴다던가 아지마나카에 쓰다던가 물론 응용할 수 있는 부분은 많지만 사셰가 없다고 해서 막 꼽거나 막 그러진 않아요. 솔직히 지금 여기에 투자할 만한 지식의 가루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자, 일단 오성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정리 다시 하겠습니다. 일 순위. 이번 지식의 가루를 사셔야 되는 일 순위는 보검이고요. 그 다음에 첼레가 없다면 첼레는 꼭 하나쯤 챙겨주시고요. 그 다음 사성 아티 같은 경우에는 진짜 하나도 없다면 세플크룸 하나, 아우리우스도 진짜 하나도 없다면 하나 정도 챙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나머지는 살 여유가 없고요. 그럼 이제 정해지겠죠? 어떤 부분? 지식의 가루를 쌓아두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좋은 물건이 많아요. 마음껏 둘러보세요.
지금 이거를 사야 되나? 자, 별의 노래도 지금 막차입니다. 막차입니다. 자, 이것도 제가 답변을 드릴게요. 지금 이것 때문에 고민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자, 지금 아직 라인업이 넘어간 건 아니에요. 현재 라인업인데 이번 라인업도 진짜 좋아요. 자, 일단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리안나 루시엘라 없어요? 패스하셔도 됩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왜냐면 다음 로테가 너무 좋아요. 어, 리안나 루시엘라 얘도 강화가 많이 돼야 또 효율이 나오는 아티기 때문에, 근데 강화 다 해봤자 이십 퍼센트밖에 안 나옵니다. 아무튼 리안나 루시엘라 같은 경우에도 아레나에서 좀 많이 쓰기 때문에 그런 용도가 아니라면 굳이 목매 달고 사실 필요는 없어요. 그러면 리안나 루시엘라 패스. 그러니까 패스 솔직히 좋은 아티는 맞는데 너무 좋은 아티가 많아요. 리안나 말고도. 그래서 패스하는 겁니다. 오해가 없으시길 바랄게요. 나 아마릴리스 로드 없으면 이것도 무조건 한 개 사셔야 돼요. 무조건. 없으면 아마릴리스 로드도 무조건 하나 구매하셔야 되고요. 정숨 패스하세요. 얘도 리안나랑 같은 의미입니다. 그 다음 별의 노래. 이거는 죽어도 하나 사셔야 됩니다. 진짜. 없으면 갈아서라도 사야 돼요. 열, 열여섯 시, 지금 현재 시각 열여섯 시간 남았죠. 없으면 갈아서도 사셔야 됩니다. 별의 노래는.
그러니까 넘어가기 전에 로드랑 별의 노래 챙기시고 넘어가시면 돼요. 네, 정령의 숨결 보라치한테 좋은 건 맞지만 여유가 없어요. 그리고 정령의 숨결 같은 경우는 강화가 많이 되어 있어야지만 효율이 좋습니다. 정령의 숨결을 기본적으로 한 개만 가지고 있으면 칠십오 퍼센트 확률로 발동을, 칠십오 퍼센트 확률로 발동을 해요. 그럼 나머지 또 비는 게 많기 때문에 이것도 많이 한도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 여유가 없기 때문에 일단 이런 거부터 챙기시라는 거예요. 리안나도 그렇고 정숨도 그렇고 많을수록 좋은 아티. 근데 리안나하고 별개로 정숨 같은 경우에는 한 개 돌파를 다 하셨을 경우에는 백 퍼센트의 확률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면은 다음 기회를 노리세요. 지금 아티 라인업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 끝까지 하시면 백 퍼센트입니다. 그렇다고 정령의 숨결을 막 범용성이 좋게 쓰는 것도 아니에요. 대표적으로 정숨을 보라치가 많이 쓰죠. 근데 정숨은 있는데 쓸만한 영웅이 없으면 그것도 효율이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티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별의 노래는 꼭 사고 넘어가세요. 만약 다음 뭐 보검도 사야 되고 첼레도 사야 되는데 이런 질문이 있을 거예요. 보검도 첼레도 없는데 별의 노래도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별의 노래 사세요. 별의 노래 사세요. 단지만 일단 사지 마시고요. 절대로. 지금 초반에 단지 사신 분들은 지금 눈물 흘릴 겁니다. 그러니까 우선점, 우선으로 챙겨주셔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중 하나는 일단 별로고요. 그리고 피브이피 아티가 있고 피브이 아티가 있는데 일단 자기가 어느 정도 기준까지 하고 있는지를 좀 설정하시는 것도 좋아요. 나는 피브이만 한다. 나는 피브이피를 많이 한다. 뭐 그런 부분들도 있겠죠. 그거에 따라서 좀 차이도 있습니다. 대신에 별의 노래 같은 경우에는 피브이, 피브이피 상관없이 쓰는 아티고요. 그러니까 제가 무조건 사라고 하는 아티는 보통 피브이, 피브이피 다 쓰는 아티입니다. 별의 노래는 진짜 넘사벽이고요. 피브이에서도 좋고 피브이피에서도 좋고 아마릴리스, 아마릴리스 로드도 피브이에서 좋고 피브이피에서 좋고. 나 이제 보검 같은 경우에는 피브이피에서 효과를 많이 보긴 하지만 없으면 너무 꼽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너무 꼽기 때문에. 아무튼 요 아티들보다는 우선순위가 좀 떨어집니다. 근데 또 이런 질문들이 있을 수 있어요. 어, 별의 노래 그럼 한 개 있는데 더 사나요? 솔직히 더 사는 게 좋긴 하지만, 좋긴 하지만 다음 라인업이 너무 좋아요. 그냥 다음 아티스트를 사세요.
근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 어, 저는 다음 라인업 아티 있어요. 있어요. 그런 분들은 별의 노래 더 사셔도 됩니다. 그런 분들은 예외적으로 별의 노래를 더 구매하셔도 됩니다. 저도 사실 이번에 지식의 가루를 육백 개, 오백 개를 모았어요. 왜? 별의 노래를 한 개 돌파를 하려고. 별의 노래랑 정숨을 한 개 돌파를 하려고 모았던 존버를 이번에 터뜨렸습니다. 별의 노래 같은 경우도 최대 강화했을 경우에 또 백 퍼센트 확률이기 때문에 다들 아시잖아요, 에픽세븐. 백 퍼센트가 아닌 이상 믿지 마라. 근데 아무리 백 퍼센트가 있다 하더라도 절대 저항 또 십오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일단 참고되셨기를 바라고요. 일단 아티 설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아티를 갈아야 되고 어떤 아티를 남겨놔야 되는지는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에 그 아티들 정리한 영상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꼭 시청하시고 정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근데 요즘 라인업이 너무 좋아가지고 지식의 가루가 나만 하질 않아요. 나만 하질. 자, 다음 내용입니다. 스킨 상점에 아카테스 스킨이 추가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패치 노트 리뷰 팔월 사 주차 패치 노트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가 됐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이제 좀 전에 말씀드렸던 지식의 가루 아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거나 방송 오셔서 말씀해 주시면 답변 또 드리겠습니다. 자, 팔월 사, 팔월 사 주차 패치 노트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패치 노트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주년 이벤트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도 기대하고 있으니까 좋은 이벤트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